아니요, <laughs> 안녕하세요.
미국에도 또 기술적으로 접근하는구나.
음,
학원은 없지만 <laughs> 방법은 똑같구나.
그 도움이 될 만한 팁만 네, 제가 세 시간 넘게 찾아서 정리한 거니까.
한 백오십 개, 이백 개 정도는 본 것 같아요. 음.
이 외의 팁이란 건 존재하지 않는다.
어, 수능 꿀팁 가지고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수능 꿀팁을 좀 각자 조사를 해오시면 좋겠어요. 각자 사이트도 좀 정해가지고 수능 꿀팁을 좀 조사를 하려고 수능 꿀팁을 좀 조사해오라고 해서 제가 한번 네이버 카페랑 수능 공부할 수 있는 관련 커뮤니티를 좀 뒤져.
수능 잘 보는 꿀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나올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찾아볼게요. 지금 제 방이고요. 제 방에서
안녕하세요. 알고리즘 성남학원 알카입니다. 오늘 기획 영상으로 각 카셀들에게 부탁을 했던 꿀팁들을 수거하러 다니겠습니다. 첫 번째로 롱틴 한번 찾아가 볼게요. 여기 알고 스튜디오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의 에스에이티 요령은 뒤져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재밌었어요. 뭐 하나하나 볼게요.
네?
네. 국어 팁, 영어 팁 따로 있진 않고 걔네가 쓰는 게 영어니까. 그래서 에세이 읽기 팁이라는 건데, 첫 번째, 맥락과 의미에 주의해서 읽어라.
아, 네.
수험생 때 영어 강의 들을 때 이렇게 but 다음에 나오는 문장이 뭐 중요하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두 번째, 전략적으로 읽어라는데 문제들이 있으면은 쭉 훑으라는 거죠.
네. 문제도 같이 지문이랑.
네, 그렇죠. 그 몇 초 만에 훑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문의 길이는 대충 이러하고 지문의 소재는 이거고, 이거 뭐 내용 일치 묻고 어휘 묻고 하는구나, 보기 좋아지고 이런 거 있구나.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몇 초 안 걸렸잖아요.
네.
그 정도면 파악하고 읽을 수 있거든요. 그럼 전략적으로 읽을 수 있는데 그걸 미국에서도 강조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되게 뻔한 건데 출제자가 주는 정보를 놓치지 말아라, 눈으로 풀어라 라고 강조하는데, 어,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그러니까 주관 말고 증거로 답을 찾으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조금 흥미로운 게 있었는데 재미있다고 생각하고 읽어라.
어.
연구 결과 있다고 재밌다고 생각하면은 그게 좀 더 잘 읽힌다고. 그다음 수학 팁.
네.
수학 팁은 놀라울 정도로 새로운 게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에스에이티를 조사해도요?
네. 문제 읽을 때 중요한 거 밑줄 쳐라. 개념을 공부해라. 세 번째는 이렇게 써 있었거든요. 계산기를 쓰더라도 공식을 모르면 계산기를 쓸 수가 없다. 공식을 외워라. 그러니까 다른 왕도는 없다는 말도 써 있었어요. 이 외의 팁이란 건 존재하지 않는다.
음, 아, 아, 이게 또 멋진 말이네요.
네, 다른 왕도.
왕도가 없다.
어.
네.
수능 전 공부 팁, 항상 오답 세 개부터 지우고 시작해라. 옳지 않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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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서 뭐가 더 옳은가 저울질해서 딱 날카로운 선택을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 수능인데 에스에이티도 똑같나 봐요.
확실하게 틀린 거 같죠.
네. 우리가 기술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도 미국에도 또 기술적으로 접근하는구나.
음.
학원은 없지만 <laughs> 방법은 똑같구나.
<laughs> 네.
<laughs> 그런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 이해하라 라고 했는데, 어, 제가 좀 의역을 하자면은 오답노트 해라.
음.
음.
그러면서 실수의 유형도 정리해놨어요. 자기가 틀린 이유는 네 개 중에 하나. 하나는 내용이 부족하거나, 그러니까 아는 게 부족한 거죠.
아, 네.
하나는 시간의 압박 때문에 못 풀었거나, 질문을 잘 못 받거나, 집중력이 부족했거나, 집중력, 주의력이 부족해. 오답노트를 할 때 네 가지 중에서 한 개로 시작해가지고 내용이 부족하면 내용을 채우면 되죠. 공부하면 되죠.
네.
시간 압박되면은 훈련이 막 방법이죠. 시간 제사 연습하는 거. 그쵸. 줄여나가는 게 방법이고, 질문을 오해했으면은, 그리고 집중력이 부족했으면은 멘탈 문제이니까 음, 자기 자신을 좀 더 독려하거나 다그치는 한마디 정도를 써놓는 것이 실제 오답노트에 도움된다고 지도를 하거든요. 그런데 에스에이티에서도 그 얘기를 똑같이 하더라고요. 어... 마지막으로 수능날 팁.
그쵸. 당일날 챙겨갈 수 있는 팁.
음, 음. 이런 얘기가 써있더라고요. 준비물은 전날 챙겨라.
<laughs> 아, 당일날 챙기지 말고 전날 미리미리.
<laughs> 전날 챙겨라. 실제로 써있었어요. 어려운 문제는 건너뛰어라. 생각보다 수험생 되게 못해요. 답안지 낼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답 체크 제대로 했는지 확인해라. 침착해라. 못 푼 문제 몇 개 있어도 괜찮다. 제가 수업 시간에 알려주기도 하는 팁인데 모르는 수험생들 많을 것 같아서 이건 도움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것이 문제라고 가정을 할게요. 일 번 문제고 이게 선달 일, 이, 삼, 사, 오면은 보통 답을 여기 쓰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그쵸?
그런데 이제 에스에이티 팁에서 말하기는 아, 가장 끝에 써라. 아예 이렇게 써라.
아.
그러면 한 번에 뭐 답은 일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면은 한 번에 마킹하기 좋다라고 하는데, 제가 다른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좀 더 좋은 거는 답을 문제 바로 옆에다 쓰면 돼요.
아, 아.
그러면은 밀려 쓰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팁이더라도 마킹이 제일 먼저라는 거 음, 잊지 마시고요.
음. 어, 이건 진짜 좀 유용한데요?
거의 모든 객관식 시험에서도 다 쓸 수 있는 노하우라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꿀팁 감사하게 들었고요. 자, 또 다음 카운셀러에 가보겠습니다. 진카한테 가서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카, 진카, 여기, 여기.
예, 유튜브 보고 수능 꿀팁을 찾아봤습니다. 낚는 글들은 그냥 글 보고 애 낚였네 그러고 바로 나가면 되는데 영상들은 다 봐야 되기 때문에 오래 걸린 것도 있어.
아, 그랬겠네요.
어, 생각나는 낚은 거 보면은 수능 백 점 맞는 꿀팁 해갖고 뭐
네.
국어 인식, 수학 인식, 뭐 영어 인식, 탐구 인식, 뭐 제이외국어 인식 해갖고.
다 합치면 백 점입니다. 백 점 맞으세요! 이거를 영상이 십 분짜리인데 아, 어, 십 분인데 조회수가 삼십이만이야.
아, 십 분이나 돼요, 그게?
<laughs> 우선은 국어 같은 경우에는 화작이 논리 구조가 비슷하기 때문에 비문학을 풀고 화작을 풀면 그 논리 구조가 비슷한 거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음, 좀 더 좋은 점수를 맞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서울대 간 사람의 팁이 있어. 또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 국어 문제를 푸는 모든 걸 공식화시켜서 어떤 시간 안에 어디까지 풀어야 되고 그 이후에 어떤 시간 안에 어디까지 풀어야 되고 이걸 완벽하게 공식화시켜서 풀어야만 국어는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다라는 사람도 있었어.
아,
어, 국어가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칠십 분으로 세팅해놓고 연습을 해라. 그래서 국어 팁은 이 정도였고요. 수학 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수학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되게 공감한 건데, 뭐 서울대 간 사람이 만든 팁인데 영역별로 팁을 다 전해줘.
네. 음, 네.
영역별로 막 국어는 막 이런 팁이 있고 영어는 이런 팁이 있고 뭐 탐구는 뭐 제이외국어는 한국사는 팁을 막 다 전해줘. 그 팁들을 전달하는 데만 이십 분 썼던 것 같아, 이 사람 영상을.
아,
근데 수학 팁은 삼 초에 끝나.
뭐래요?
실력 없이 발휘할 수 있는 팁은 없대. 수학은 공부부터 해라. 어. 그래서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그게 굉장히 동의했고요. 답의 개수는 거의 일, 이, 삼, 사, 오 다 비슷하게 분배되기 때문에 좀 적은 번호를 이십일 번에 찍으면은 맞을 수 있다. 역대 구사수능부터 다 기역, 니은, 디귿 문제 세봤는데 어, 답은 삼 번 아니면 오 번이 압도적으로 많다.
네.
대부분은 기역은 거기 때문에 기역을 맞췄다면은 그 다음에는 삼 번, 오 번 중에 하나라도 지워졌으면 나머지가 답일 가능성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높다. 이건 자기가 세봤는데 그렇다.
음, 되게 수학 팁들은 통계에 의거해서 말해주는 팁들이 되게 많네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리고 영어 팁 같은 경우에 충고 같은데 듣기 풀면서 뒤에 독해를 몇 문제 풀어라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
어, 맞아요.
어, 그런데 이 사람은 반대로 다 듣기를 다 맞추지 못하는 수준이라면 듣기 들을 땐 듣기에만 충실해라. 그게 오히려 듣기에서 많이 맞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다. 그 다음에 이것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밑줄 친 부분이 가르치는 대상에 대한 문제가 있으면 사람이면 사람, 뭐 마이클이면 마이클은 동그라미로, 뭐 제니면은 제니는 세모로, 어, 어, 어.
네. 아, <laughs> 사람 이름이요? 네.
아니면은 사물이라 할지라도.
아, 맞네. 영어는 대명사 때문에 되게 헷갈리니까요.
어. 음, 음. 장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 번이 그 장문 지문의 스포일러라고, 장문 문제를 풀 때 사십오 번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장문 지문을 읽으면은 대충 어떤 내용인지 어, 머릿속에 상상된 상태를 읽을 수가 있다.
음,
굉장히 좋은 영어 팁인 것 같습니다. 수험생으로서 공부할 때 팁은 바로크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하면은 효율이 올라간다는 어, 얘기가 있었는데 어, 그 사람은 어, 삼수를 하면서 만든 팁이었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어, 삼수생이 전하는 삼수 생활을 하면서 바로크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하세요. 전 지금 바로크 음악을 들으면서 삼수를 하고 있습니다. 뭐 국회의원 팁에 나온 건데 어, 책상 위에 만화책 올려놓고 공부하세요.
국회의원 팁이요? 뭐?
그리고 힘들 때마다 잠깐 잠깐 보면 좋습니다. 큰 힐링이 돼서 이렇게 서울대까지 올 수 있고 국회의원까지 할 수 있었다. 라는 전혀 믿음이 가지 않는 팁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국회의원 팁인데 하루에 한 봉지씩 견과류를 드세요. 호두 드세요. 호두는 뇌 모양이기 때문에 어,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이게 할 말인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아유, 너무 위험한 발언 아닙니까?
어, <laughs> 국회의원인데.
<laughs> 아, 그죠.
<laughs> 음.
여러분 호두 드세요. <laughs>
<laughs> 반드시 매일매일 모든 영역을 공부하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어차피 시험도 그날 하루에 모든 영역을 다 보는 건데 공부도 매일매일 모든 영역을 공부를 해야지 어떤 영역이든 백지에 대고 자기가 알고 있는 그 개념을 정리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게요. 그거 하면 확실히 좀 머릿속에 마인드맵이 잡히겠네요.
음. 음. 수학과 국어 같은 거가 굉장히 사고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 꼭 아침밥 먹고 가고 그다음 쉬는 시간에 꼭 단 거 먹어라. 그래야 머리 잘 돌아간다. 아까 그 삼수생이 했던 팁인데 어 바로크 음악 듣는 삼수생이 했던 팁인데 시험 전날에 긴장이 되거나 그래서 핸드폰을 하면서 잠이 안 올 수가 있다.
아, 그 바로 그 음악 듣는. 네.
어, 그런, 그럴 때는 카톡으로 친구들을 최대한 많이 초대해서 친구들을 초대해서 친구들이 대화를 하게 해놓고 그리고 자라.
음, 그러면 어, 어.
아, 수능 전날이요?
그러면 이제 그 친구들을 깔고 너는 등급이 오를 수가 있다. 저는 그 삼수생의 팁이 또 있었고 <laughs> 삼수생 팁이 되게 어이없는 게 많았어. 국어 시험 전에는 국어 문법을 보라고, 그 다음에 국어 영어 다 포함해서 시험 보기 전에는 적당한 난이도에 뭐 그걸 한번 풀어보고 그리고 딱 시험에 들어가라. 그러면은 머리가 그 시험 보는 그 지문을 읽는 거에 세팅이 된 상태에서 시험을 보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하다. 자, 그리고 수학 시간 전에는 오답 노트 보는 게 좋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탐구 시간 전에는 어, 요점 정리 노트 한번 꼭 훑어보라고. 그래서 매 시간 전에 해야 될 거 팁을 얘기해줬고요. 그 다음에 마음가짐에 대한 건데 쉬는 시간이 됐을 때 전 시간에 본 거는 나 무조건 백 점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다음 시간을 준비해야 된다. 고요. 그리고 모든 영역 일, 이 번 문제 풀 때 너무 급하게 풀지 말아라. 한 번부터 좀 속도를 내도 괜찮다.
아,
그 도움이 될 만한 팁만 어, 제가 세 시간 넘게 찾아서 정...
네, 제가 잘 정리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튜브 팁은 여기까지!
학생들한테.
국어에서는 인쇄 상태 확인해보라 그러면 시험지의 느낌을 한번 파악해보라는 팁이 있었는데 그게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어, 화작문이 어렵게 나올 땐 길이가 긴다거나 문학에서 작품 제목이나 비문학의 소재 같은 것들, 아, 이런 것들을 한 번씩 그냥 눈으로 한 번씩 훑고 가라. 그러면서 전략을 짜라. 이게 굉장히 도움되는 팁이었고요. 그 외에는 다 쓰잘데기 없는 것들이라서 어, 이제 패스를 하겠습니다. 국어는.
쓰잘데기 없는 거 혹시 기억나는 거 있습니까?
어, 국어 읽을 때 <laughs> 진짜 내가 생각해도 너무 어이가 없는데 <laughs> 비문학 같은 거 지문을 읽을 때 순서대로 읽지 말아라.
뭐길래? 그럼 뭐 어떻게 읽어?
본인이 좋아하는 <laughs> 소재부터 읽어라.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어떤 사람은 그렇게 하면 국어 상위권 갈 수가 없으니까 무조건 일 번부터 사십오 번 순서대로 풀어라.
아, 아 무조건?
이런 것도 있었고, 어. 근데 정말 이거는 너무 다 개인적인 견해들이라서 가져올 만한 가치가 별로 없네요. 이건 각자 스타일대로 하세요.
네.
수학에서는 제일 이제 재밌고 인상 깊었던 게 주관식에서 모를 때는 무조건 이십 이하 숫자로 찍어라.
음,
<laughs>
옆에 들어서 올해 구월에 봤던 수학 어, 나영입니다.
네.
주관식이 어려운 건 한 이십칠 번부터 나오죠?
네.
예, 답을 말씀해드리면 이십일, 칠십오, 사십구, 사십이였습니다. <laughs>
아, 이십이 하나도 없네?
음, 그럼 이거는 킬러 문제 말고 쉬운 문제인데 모른다. 그럼 이십 이하로 <laughs> 찍으라는 그런.
어, 그래요. 예, 쉬운 문제들은 답이 다 이십 이하였습니다.
네. 오, 꽤 유의미하네요.
아,
네.
그러면은 이거는 수학 오 등급 미만한테 적용되는 꿀팁이다.
아, 예.
음.
좀,
<laughs>
어, 너무 좋은 팁이다. 여러분들 잘 찍으세요.
네, 수학 사 등급 이상은 이 팁을 무시하시고요.
네.
네, 이제 수학에서 킬러 문제 제외하고 스물일곱, 여덟 문제 남으면 그거를 삼십 분 이내에 푸는 연습을 해라. 초상위권에 가려면은. <laughs> 다음으로는 이제 영어인데 이제 제 과목이기도 하고 영어가 이제 큰 시험지로 치면은 분리하면 두 장이에요. 큰 종이가 두 장 나와요. 근데 그 큰 종이 두 장을 분리해 놓고 큰 종이 두 장 중에 겉면은 듣기 앞면이고 속면은 독해 문제 중에 쉬운 거 풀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분리해 놓고 한쪽엔 듣기 문제를 펴놓고 한쪽엔 독해 문제를 펴놓고, 그래서 듣기 시간에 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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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해서 해라. 좀 쓸만한 팁인 것 같아서 이거는 실제 모의고사 시험지 가지고 계시면은 한번 분리해 보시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듣기는 이제 듣기 전용 표현이 굉장히 여러 번 나오거든요. 듣기 전용 표현 같은 경우에는 뭐 길찾기라든가 돈 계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배, 세 배 이런 표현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어디를 경유해서 가라 뭐 이런 표현들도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표현들을 따로 외워놓고 수능 시험장에 들어가면 좋다 뭐 이런 팁이 있었는데 여기까지 쓸모 있었고, 이제 그 다음에 아주 당연한 얘기로는 단어를 매일매일 외울 것.
아,
수능 영어 꿀팁. 단어는 거의 양치입니다, 여러분. 음.
아, 양치.
양치를, 양치를 안 하면은 집에서 가족들이 기피하죠. 으, 입냄새 이러면서. 그렇잖아. 나 단어 안 외우면 영어가 널 기피하는 거야. 이런 잠깐 영어 강사의 마인드로 얘기를 해준 팁이었고, 어, 단어는 양치다.
음.
음.
네. 아.
뭐요? 안, 안 외우면 확인이 되는 거예요. 다음, 수능 전 팁. 수능 전 팁에서는 이제 갑작스럽게 몇 주 전부터 이제 카페인 마시고 버닝하지 마라. 카페인이 몸에 이상작용을 발생시킬 수 있으니까.
음.
최소 수능 삼 주 전부터는 아침 식사 거르지 말고, 그리고 수능 오 일 전부터는 열한 시, 열두 시에 최소 어, 한 일곱, 여덟 시간 수면 시간 확보하는 거를 습관을 들여라. 이런 사람이 우황청심환을 당일날 먹었다가 수능을 쫄딱 망했답니다. 먹고 할 거면 일, 이 주 전에 뭐 시월 모의고사든 본인이 시간 재고하는 거든 어, 한번 모의고사 때 먹어보고 풀어볼 것. 수능 당일에 팁이 몰려있는데 좀 묶어서 얘기를 해주면 시계에 관련된 팁. 시계 이렇게 계속 이렇게 봤다가 안 봤다 봤다 안 봤다 하면 불편하니까 동그란 필통, 예를 들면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이렇게 시계를 묶어놔라.
아.
묶어놓고 요렇게 올려놓고 보면 이렇게 계속 보면서 할 수 있으니까. 아니면은 투명 테이프 같은 거 가져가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제 시계 알만 빼가지고 붙여서 책상 위에 올려서 붙여놔라. 이런 거는 꽤 유용할 것 같아요. 음.
음, 색다른 팁이네.
음.
책상에 붙이는 거 이런 거는.
그쵸. 그리고 다음 <laughs> 팁 중에 갸우뚱했던 게 영어까지 보고 나서 이제 긴장이 풀릴 테니까 탐구 미션에 한숨 푹 자라 뭐 이런 <laughs> 팁이 있었는데 <laughs> 이건 내가 얘기해놓고도 어이가 없네.
한숨 푹 자고 다음 수능을 준비하면 되는 거네요.
<laughs> 게다가 이제 여러분 아시죠? 수능에서는 한국사를 응시를 하지 않으면은 수능 모든 과목이 영 점 처리됩니다.
아.
그래서 탐구 전에 푹 자다가 한국사 시간에 놓치게 되면은 끝이죠. <laughs> 그래서 이 팁은 약간 좀 어, 쓸모가 없지 않나.
리스크가 있는 팁이네.
그쵸. 이거는 어쩌면은 고삼이 경쟁자를 제거하기 위해서 쓴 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어이가 없었고.
아, 쓴 사람이 고삼이다. 일리가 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준비물에 대해서 좀 묶어서 말하면 수정 테이프, 그리고 지우개, 샤프심은 제공을 안 하니까, 아, 컴사랑 샤프만 제공하니까 방금 말했던 세 가지는 이제 개인용을 챙겨가면은 훨씬 유용하다. 휴지에 관련된 <laughs> 이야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어,
어, 국어 끝나기 삼 분 전인데 오엠알 마킹해야 되는데, 어, 오엠알이 먼저냐, 나오는 게 먼저냐, 막 이런 얘기들이 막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수만이 이런 데 보면은 <laughs> 그, 그 배출에 관한, 음, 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상당히 <laughs> 삶과 밀접되어 있는 얘기들이네.
그래서 어, 어떤 울부짖음이 있었는데, 네가 가는 고사장이 화장실 구리, 줄이 짧을 거라고 생각하지도 말고 칸마다 두루마리 휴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도 마라. 아, 이거 속담처럼 기억해야 됩니다. <laughs> 휴지 챙겨가세요. 음. 그리고 수능 당일에 뭐 바리바리 싸들고 가지 마라. 어, 정리 노트나 뭐 단권화 개념 노트 같은 것만 들고 가라. 그리고 방석이나 귀마개처럼 평소에 이제 본인이 자주 사용하던 물건은 감독관한테 매 교시 시작 전에 허락을 받으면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 예민하신 분들은 확인 받으시기 바라고. 마지막 쉬는 시간 관련 팁인데, 쉬는 시간에는 친구들과 답을 절대 공유하지 말 것.
어, 중요하지. 절대.
절대. 공유하면은 다음 교시에 집중이 절대 안 된다. 국어 때 그런 일이 발생, 발생하면 수학 때 이제 계속 그 문제가 맴도는 거죠. 남는 시간이 있으면은 막 이십일 번, 삼십 번 이런 거 풀어야 되는데, 아, 그거 아까 왜 삼 번이지? 왜 삼 번이지? 이러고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쉬는 시간에는 귀마개를 하거나 잠깐 아니면 바람을 쐬러 갔다 오거나.
여기 있는 거 조사하려면 몇백 개는 받겠네.
아, 몇백 개 봤죠. 수 게시글을 꽤 봤죠. 한 백오십 개, 이백 개 정도는 본 것 같아요. 음. 봤는데 이제 너무 이제 너무 불필요한 것들 있어가지고, 어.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었어요. 막 메이플 카페 문제를 잘 보고 잘 풀고 실수 안 하면 됩니다. 그럼 수능 만점 쌉 가능 막 이런 거 있었거든. <laughs> 그래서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썼던 것 같아요. 음.
블로그와 카페까지 필요한 내용들 다 정리해봤습니다.
With you, I can be sad with you.
네, 이렇게 해서 수능 정리 꿀팁들을 한번 싹 훑어봤는데요. 아무데나 검색해도 나오는 이 수많은 꿀팁들, 제가 왜 굳이 이것을 이렇게 모아서 정리했을까요? 제가 이렇게 정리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꿀팁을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매체들을 찾아보고 있으실 거예요. 제가 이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리한 겁니다. 수능 팁이나 공부 방법 찾아보는데 시간 많이 쓰지 마시라고 카운셀러들이 시간 아껴드렸으니까요. 이제부터는 공부에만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남은 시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고삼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노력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